어우, 가면 안 죽다. 안 죽는다, 안 죽는다. 여기 또, 어우, 야야야. Oh my god. 어우, 야야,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잘못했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꺼버려. 아, 뭐야? Heartbeat. 이거 뭐야? 최소? 최소야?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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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, 죽는다. 아이씨, 보지도 못하고. 나 근데 여기서 집에 어떻게 가지? 큰일났다. 얘네를 뚫어서 가야 되나? 아이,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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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우, 야, 왜 자폭을 하냐. 어우, 야, 야, 야. 어우, 야. 어우, 살려주세요. 어. 어우.